여러분, 곧 자라 세일인 거 아시죠? 근데 세일할 때 고르면 이미 예쁜 건 다 품절되고 없다고요. 미리 장바구니에 넣어서 땡 하자마자 결제해야 되는데 자라 옷 대충 보면 별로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제가 미리 자라 강남점을 2시간을 돌면서 옷을 싹 입어보고 사왔고, 그것도 아쉬워서 하루 종일 자라 앱을 보면서 예쁜 옷도 잔뜩 택배로 받았거든요. 오늘 거 보시면 어머, 자라에도 저렇게 예쁜 게 있었어? 하실걸요? 오늘은 지금 자라에서 가장 예쁜 제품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니트 색감 너무 예쁘죠? 사실 이거 전에 찍었던 오로 영상에서 인트로 때 입었던 그 민트 가디건이랑 색감이 거의 유사한데요. 정말 질문이 많았거든요. 근데 빠르게 품절되는 바람에 여러분들이 못 사셨어요. 요거 니트 보자마자 이걸로 대신 추천해드리면 되겠다 싶어서 빠르게 주문했거든요. 근데 진짜 색감은 비슷하게 화사하고 예뻐요. 이게 알파카 소재인데요. 마치 앙고라 같은 느낌의 hairy한 소재예요. 저 예전에 배우 준비하던 친구들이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약간 이런 앙고라 니트 입고 많이 찍었던 것 같아요. 그만큼 요걸 입으면 얼굴이 좀 예뻐 보여요. 요거 알파카가 78% 들어있는 고퀄리티 소재인데요. 그래서 그만큼 가격이 안 착해요. 129,900원. 근데도 너무 예뻐서 제가 제일 처음 보여드리는데요. 또 하나의 단점이 있는데, 여러분들 이때까지 알파카 니트 많이 사보셨을 텐데요. 알파카 니트의 고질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알파카 생각해보세요. 알파카 털이 그렇게 부드러울 것 같진 않죠? 굉장히 보온성은 좋지만 살짝 까끌까끌해요. 지금 이 니트가 그렇습니다. 이게 또 넥까지 올라오니까 예민하신 분들이 있기는 비추. 혹시 예뻐서 사실까봐 제가 미리 경험해 본 거예요. 그리고 이런 롱 기장감이 사실 넣어 입으면 바지가 불룩해지잖아요. 저는 이런 기장감은 이렇게 미니스커트랑 매치했을 때 가장 여리하니 좀 청순한 느낌이어서 추천하고요. 제가 입은 사이즈가 스몰임에도 불구하고 좀 낙낙하거든요. 제가 보기엔 거의 한국인의 평균적인 체형이라면 스몰을 구매하시는 게 현명할 거예요. 이거 제가 인트로 때 입었던 니트잖아요. 제가 사실 자라 강남점에 갔다가 네이비, 차콜, 블랙 색감이 많아서 좌절하고 온 사람이거든요. 집에 와서 공원 켜면서 나 여기서라도 잘 골라봐야겠다 했는데 가장 먼저 눈에 띈 게 요거였어요. 이 루돌프 짜임이 완전 연말 느낌이잖아요. 사실 이런 짜임이 잘못하면 진짜 유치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역시 자라는 요거 유치하지 않게 잘 풀어냈더라고요. 살짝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이 바탕 컬러가 너무 딥한 베이지여서, 근데 다행히 이 레드 포인트 색감이 예뻐요. 그래서 얼굴이 칙칙해 보이지 않았어요. 이 제품이 89,900원인데 울이 18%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자라 니트 중에 아크릴 낭낭해서 좀 저렴한 티 나는 제품도 있는데 이건 전혀 그렇지가 않았고, 가격 생각하면 충분히 가성비 제품이라고 생각했어요. 저 홈페이지 보다 보니까 되게 흥미로운 점이 있던데, 여기 들어간 폴리에스터가 폐기된 페트 플라스틱에서 추출했다고 해요. 요즘 ESG 경영이 주목받고 있는데 자라도 좀 신경을 쓰는구나 싶었던.
저는 이거 사이즈 스몰 입었는데요. 저 웬만하면 니트 사이즈 미디움으로 좀 루즈하게 입는 걸 좋아하는데 이건 모델조차도 좀 낙낙해 보여서 이렇게 스몰 샀더니 적당하게 루즈하면서도 부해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트는 촉감이 진짜 중요하잖아요. 전혀 까끌거리지 않고 부드러운 편에 속해요. 이 제품은 연말에 친구들 만날 때 아니면 여행 갈 때 입으면 진짜 사진빨 잘 받을걸요? 이게 제가 강남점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진짜 세상 쿨 톤 천국인 강남점. 진짜 웜 톤은 가지 마세요. 너무 시크해서 깜짝 놀랐잖아. 이게 그나마 코지한 분위기가 있어서 데려왔는데 생각보다 되게 가볍고 부드러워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런 아가일 패턴은 제가 장사 시작하고 18년간 단 한 번도 촌스러운 적이 없었던 클래식한 패턴이거든요. 특히 직장인들이 베이직한 니트 좀 질린다 싶으면 이 패턴 추천해요. 이게 가격대도 59,900원으로 요즘 같은 시기에 부담 없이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자라 니트 59,900원의 비밀을 알아냈어요. 울 함량이 낮을수록 59,900원이다? 요게 9%더라고요. 그래도 100% 폴리 아크릴보다는 저렴한 티가 안 나더라고. 브이넥이 너무 깊지도 않고 너무 좁지도 않게 딱 적당히 파여 있고요. 제가 입은 건 사이즈 스몰이거든요. 제가 니트 사이즈는 미디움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패턴이 들어간 제품을 너무 루즈하게 입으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딱 봤을 때 제가 생각한 예쁜 루즈 핏의 기준에 맞는 게 스몰이었어요. 오, 이거 진짜 다시 볼수록 너무 괜찮은데요? 품절되기 전에 빨리 가보세요. 오, 너무 예쁜데? 사실 자라에 굉장히 무난한 니트도 많거든요. 근데 가격대가 599, 899 이런데 소재는 울이 별로 안 들어갔어. 그래서 손이 안 갔어요. 또 거진 너무 베이직한 루즈 핏이 많더라고요. 아니면 진짜 크롭. 요것도 자라 강남점에서는 못 찾아서 자라 앱에서 구매를 했는데요. 사실 요런 폼폼 니트 인스타에서 누가 입고 있으면, 아니 친구가 입고 있으면 되게 예뻐 보이거든요. 그래서 주문했다가 실제로 입었는데 너무 등치 커 보이고 bulky한 거 경험해보셨죠? 저 진짜 긴가민가 하면서 시켰는데도 핏이 너무 예쁜 거예요. 진짜 어쩜 그렇게 기장감도 딱이지? 하나도 안 부해 보여요. 그리고 이게 사실 죽음 웜 그레이 컬러여서 공홈에서 더 칙칙하게 나왔길래 아 이거 좀 모험인데 싶었는데 묘하게 안 그래 보여. 제가 그 이유를 모르겠어요. 제가 이런 색감 입으면 얼굴이 확 죽는 스타일이거든요. 안 죽었어. 뭐지? 근데 여러분 더 어이없는 거는 이게 가격이 89,900원이에요. 그러면 나 599가 아니니까 이건 울이 좀 많이 들어갔겠지? 보기에도 뭔가 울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울이 5% 들어갔어. 근데 굉장히 촘촘하고 퀄리티 좋아 보여. 게다가 따뜻해요. 나는 이 정도는 가성비라고 봐요. 아마 세일하면 더 싸겠죠? 강추.
이것도 사실 강남역 자라에서 좌절하고 와서 공홈에서 바로 구매를 했는데 이거 연말 느낌 나서 귀엽지 않아요? 좀 이벤트성이긴 한데 진저브레드 앤디님이 아니 이거 누가 입어요? 이러는데 내가 입어. 연말에 이런 거 그냥 사기만 해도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느낌 아세요? 이게 또 자라답게 하나도 안 유치하게 나왔다고. 이거 쓸데없이 퀄리티까지 너무 좋아요. 물론 울은 3%밖에 안 들어갔는데 짠티 한 개도 안 남. 사이즈가 small, medium, large까지 있던데 저는 스몰 사이즈 이렇게 깔끔하게 입고 싶어서 선택했고요. 그냥 저처럼 <laughs> 입는 거 좀 오버 아니야? 이러신 분들은 데일리하게 이런 폴라나 티 같은 거 매치하면 그냥 평소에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짠! 저는 뭔가 청순한 니트 하면 딱 요런 게 떠오르거든요. 왜 러브레터 같은 일본 영화 생각하면 여배우들이 뭔가 요런 니트를 입고 있었던 것 같지 않아요? 내가 지금 당장 썸남을 만나러 가야 된다 하면 저는 이 니트 입고 갈 거예요. 이게 약간 첫사랑 재질 느낌? 저는 이렇게 작정하고 흰 흰으로 이 뽀샤시함을 극대화해봤어요. 보통 이런 하이넥을 입으면 저처럼 좀 얼굴이 동그랗고 여기 살이 많으신 분들은 얼굴 되게 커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건 좀 안 그래서 신기했고, 이거 제가 그냥 거의 감으로 미디움으로 샀거든요. 보통 까베기 니트의 가장 큰 단점이 부해 보임이잖아요. 이거 부해 보임도 거의 없어요. 아, 나 이거 솔직히 스몰 샀으면 살짝 후회할 뻔했잖아. 아, 18년차 짬바 어디 안 간다. 이건 또 89,900원인데 우리 30%가 들어갔어요. 나 이제 모르겠어. 너무 따뜻하고 짜임도 촘촘한데 89,900원? 이거 무조건 사야 되잖아요. 아, 이거 구독자 선물로 드리기 좀 아까운데? 나 입고 싶은데? 저 가성비 너무 잘 고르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 모자도 같이 샀거든요. 거기 강남역에서 이거 써보고 너무 마음에 드는 거야. 사실 이런 거 인플루언서들이 쓰고 있으면 되게 예쁜데 막상 내가 쓰면 완전 대도되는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별로 안 그런 거예요. 제가 이번 겨울에 일본에 요인에 여행 가거든요. 이 모자 쓰면 너무 사진빨 잘 받을 것 같아가지고 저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못 드립니다. 이거 제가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해요. 이거 미디움이라고 적혀 있던데 이거 프리 사이즈고요. 가격 39,900원이니까 하나 사세요, 여러분. 저 이거 강남역 매장에서 신어보고 이거다 싶었던 게, 보통 어그 신으면 발 되게 뚱뚱해 보이잖아요. 근데 이건 얄쌍해 보이는 거야. 물론 어그랑 비교했을 때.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슬랙스랑도 잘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 사실 직장인들 어그 신고 회사는 못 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갈 수 있는 디자인이라니까요. 안에 보시면 진짜 부드러운 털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수족 냉증 있으신 직장인분들 완전 강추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38 사이즈 하나 남았어서 제가 get한 거거든요. 이것도 제가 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옷 드린다 했잖아요. <laughs> 심지어 밑창에는 미끄럼 방지랑 방수 기능이 있대요. 이거 10만 9,900원이어서 가격 좀 오반데? 잘한데?
이랬거든요. 근데 잘 샀잖아? 저는 245여서 38 사이즈 샀고요. 아래 털이 빵빵한데도 불구하고 잘 맞았어요. 짠! 봐봐요. 슬랙스랑 입어도 어울리죠? 직장인들이 진짜 좋아할 만한 디자인이라니까요. 아니 이런 버클이나 이런 골드 디테일이 어그인데도 영하고 대충 입은 느낌이 덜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그린색 니트는 정말 색감 하나만 보고 샀어요. 제가 사진을 딱 보면 알잖아요. 아, 이건 아크릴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 아크릴의 싸구려 티는 조금 덜 나요. 이게 그 자라의 아크릴미 있는 니트 중에서는 가장 괜찮다. 못생긴 사람 중에서 제일 잘생겼다. 약간 이런 느낌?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쁘고 핏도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게 X small부터 라지까지 있는데 저 스몰 했거든요. 저한테는 스몰이 딱이었어요. 여러분들이 아크릴 니트 별로 안 좋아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아크릴 니트의 가장 큰 장점이 뭔지 아세요? 진짜 너무 부드러워요. 여러분들 중에 니트에 유난히 예민하신 분들 계시죠? 나 아예 니트 안 입어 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입을 수 있을 만큼 너무 부드러워요. 가격도 59,900원이니까 녹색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구매해보세요. 저 이제 남은 나머지 두 개는 연말룩 원피스인데요. 퀄리티 너무 좋거든요. 이런 걸 peplum 원피스라고 하잖아요. 이 A라인이 부담스럽지 않게 너무 자연스럽게 퍼지는 거예요. 이게 컬렉션 제품이라고 하던데 확실히 퀄리티가 달랐어요. 제가 워낙 자라 원피스를 좋아하는데 그중에서 미니 원피스는 이때까지 실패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이런 암홀 부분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이 부분이 전혀 부담스럽지 않아요. 속옷도 안 보이고 여기 앞에서 봤을 때도 이 라인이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자라 원피스는 핏이 예술. 제가 자라 미니 원피스를 사랑해요. 이렇게 핏이 예술이거든요. A라인이 좋은 게 상대적으로 허벅지나 종아리가 얇아 보여서 저는 선호하거든요. 왜 그 연말룩 파티 중에 잘 나가는 사람들 많이 오고 럭셔리한 파티 갈 때 뭐 입지 하셨던 분들은 이거 답이에요. 이 소재 퀄리티가 실제로 보면 훨씬 기티나거든요. 보통 벨벳 원피스 중에는 막 이렇게 쉽게 날리면서 좀 얇은 스타일이 많은데 이건 이렇게 두께감이 느껴지시죠? 이 골드 버튼도 완전 포인트. 그리고 아까 그 모자 쓰면 이거 완전 세상 힙한 파티 걸 같지 않아요? 사실 이런 타이 블라우스랑 매치하면 그냥 겨울 하객룩이거든요. 진짜 활용도가 높아요. 저는 안에 껴입을 거 생각하고 미디움으로 샀는데 내 생각이 맞았어. 스몰은 작을 것 같더라고. 가격이 12만 9,900원으로 좀 착하진 않은데 진짜 그만한 퀄리티니까 강추해요. 마지막으로 진짜 hot girl 느낌? 근데 고급미를 더한 벨벳 플레어 원피스인데요. 연말에 레드만 생각하는데 사실 이런 버건디 컬러도 연말 느낌도 나고 기티 나거든요. 요게 바로 심플하면서도 느낌 있는 원피스라 아, 나 좀 튀고 싶은데 너무 과하게 꾸미긴 싫어 하시는 분들이 픽하시면 만족하실 것 같아요.
역시 미디움으로 선택했는데 스몰 했으면 작았을 것 같아. 여기에다가 올해 트렌드잖아요. 퍼 아우터 이렇게 입고 요 글리터 스타킹 저 쿠팡에서 샀거든요. 로켓 배송 가능해요. 이거 바로 파티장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아무도 안 불러주네. 오늘 소신픽 자라 옷 너무 예뻐서 품절 대란 나기 전에 빨리 쟁여야 할 것 같죠? 영상에 등장하는 옷들은 원하시는 분들께 보내드릴게요. 제 소소한 연말 선물이랄까? 영상 아래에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럼 메리 크리스마스!